간호법 제정 윤석열의 거부권을 행사했어요. 지금 두 번째 거부권이죠. 뭐 이 정도면은 뭐 법안을 하나도 통과시키지 않겠다라는 결심과 막 각오가 돋보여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에 대한 인식이 뭔가를 거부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거부권을 행사함으로써 자기의 어떤 권력을 확인하고 거기에서 대통령으로서의 자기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맛이 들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자꾸 이렇게 법안을 거부하면 윤석열을 우리 국민들이 거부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는데 윤석열은 왜 간호법을 거부해요?
네,
무슨 관련이 있어요? <laughs> 네.
그 이유를 밝혔어요.
아,
간호법 제정안이 이 유관 직역 간의 과도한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간호 업무의 탈의료기관화를 불안감을 초래한다.
그러니까 이걸 바꿔 말하면 의사들 때문인
그러니까 왜?
맞습니다.
거죠.
예.
의사라고 하는 세력.
네, 그 손을 들어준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결국은 어려운 처지에 있는 간호사들을 계속 이렇게 억누르고 기득권화되어 있는 의사들의 편을 들어주는 거다. 그래서 이 정권은 기득권 정부이다. 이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틀렸어요. 여기 아미가족님이 정확하게 찝으셨어요. 민주당 거라서 거부하는 거예요.
아니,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공약으로 약속을 했던
이거야말로 상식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네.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윤석열이 간호법이나 뭔 상관이 있냔 말이에요.
그래서 대한간호사협회인가요? 그래서 계속 기자회견문이나 입장문을 내시는데 부글부글 하시더라고요.
같이 합의한 내용들이 있는데.
국힘당과 대통령이 약속한 내용 아니냐. 이제 와서 이걸 없는 이유가 뭐냐.
<laughs> 그러니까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황당무계한 거예요.
양곡관리법도 마찬가지잖아요. 윤석열이 그거 하겠다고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존재감 확인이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나는 대통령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내 권력을 너희에게 보여주겠어. 이런 게 아니고서야.
이게 더 이해가 되는 게 참담한 거예요, 지금.
얼마나 무책임합니까?
<laughs>
그 거부권 행사로 인해서 이 정책이 시행이 안 되고 그로 인한 파급이 얼마나 상당한데 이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존재감 확인이 납득이 되는 수준이라는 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수많은 국민들의 어떤 안전과 생명이 관련돼 있는 법안들을 통과시키는 거잖아요.
네.
압도적인 의석수로. 근데 그걸 거부한다는 거는 그 국민들 죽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간호법이 제정되게 되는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지금 인구 1000명당 우리 간호사들이 얼마나 배치되어 있는가 이런 조사를 해보니까 OECD 국가의 평균치의 절반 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호사 수가 부족하다는 거죠. 근데 왜 간호사 수가 부족하냐? 간호사로 지원하는 사람이 없어서냐? 그게 아니라 보통 20대, 30대 간호사들이 40대, 50대에도 그 간호직을 계속 하면서 숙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 처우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20대, 30대 이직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40대 그 숙련 간호사들의 비율이 타 국가와 비교했을 때 현저히 낮습니다.
네.
이런 처우 개선의 필요성도 분명히 있고요. 또 현행 의료법에서는 의료인들을 묶어서 이제 의료법에서 규정을 해놓았는데 실제 의료인 5 직군 중에서 가장 많은 그 수를 차지하는 것이 간호사들입니다. 10명 중에 7명 정도가 간호사인데요. 이 간호 영역과 관련한 것들은 현행 의료법에서 잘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다뤄내야지만 지금 국민의 생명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일상적인 어떤 건강 서비스의 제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책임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인식이 전혀 없는 거죠, 윤석열 정부가.
네, 맞습니다. 실제로 50만 명 정도 되는 이 간호사에 관련된 간호법이 미제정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현실이다. 그래서 의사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이 의료법을 에 대한 좀 독립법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인데, 마치 이제 간호사가 개원도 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것 마냥 이런 가짜 뉴스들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요.
네.
사실상 의사의 지도하에 좀 시행한 진료의 보조 개념에서 또 의사의 지도 또는 처방하에 또 시행하는 환자 진료에 필요한 업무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 항목을 가지고 어떻게 이런 정말 간호사가 진료, 처방, 개원을 다 할 수 있느냐, 마치 의사의 엄청난 이 부분을 침범하는 것처럼 이야기되고 있는 좀 이런 현실들이 좀 가장 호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의사의 영역은 지금 이미 간호사가 침범하고 있거든요. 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준법투쟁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그 투쟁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그 의사들이 해야 되는 일을 의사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간호사들한테 불법적으로 시킨 거잖아요.
네.
그리고 그걸 관례처럼 했던 거고, 뭐 주사를 놓는다든지, 주사를 의사한테 맞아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여러분 맞아본 적 있어요? 나는 그걸 이제 안 거야.
주사행위.
주사를 의사가 놔야 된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근데 간호사가 아닌 사람이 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채혈도 그렇다면서요, 채혈.
네.
맞습니다.
채혈을 의사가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 정말 처음 들어보는 소리예요. 그럼 지금까지 이런 불법 의료 행위들이 팽배하게 이루어졌고 간호사들의 입장에서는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그리고 진짜로 전문 인력으로 교육을 받고 합의하에 이제 운영되는 체계가 아니었던 거죠. 그걸 정상화하자는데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맞아요. 그래서 업무 영역을 명확화하자, 그리고 처우를 개선하자, 인권 침해에 대해서 일어나지 않도록 교육을 하도록 하자, 이런 내용들이 간호법의 기본 내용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내용도 그렇게 구체적이지도 않더라고요.
이것을 마치 대단한 국민 생명을 위협하는 법안처럼 몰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악의적인 가짜뉴스다.
방금 말씀하신 독자적 의료행위라고 하는 것도 저 너무 궁금해서 법률이 어떻게 바뀌는 건지를 좀 찾아봤어요. 현행 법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행위. 근데 지금 바뀌는 건 어떻게 바뀌냐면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 또는 처방하에 시행하는 환자 진료에 필요한 업무. 그러니까 사실 바뀌는 것이라고는 지도 또는 처방하에 이 부분이랑 필요한 업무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본질적으로는 처방과 지도, 그 진료 행위의 주체는 의사라고 하는 걸 명시를 하는 거고, 그 처방에 따른 여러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는 걸 간호사가 하겠다라고 하는 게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독자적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심각한 언론의 폐해이다. 정권의 의도적인 악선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독자적 의료 행위를 왜 하면 안 되는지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실력이 되고 공부가 되고 그런 체계가 잘 잡혀 있으면은 간호사가 의료 행위 하는 걸 왜 막아야 되는 거예요? 의사들이 반대하는 거잖아요. 의사 입장에서는 그게 본인한테 이득이 안 되는 거지 국민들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간호사가 전문적인 지식을 쌓아가지고 숙련도를 쌓아서 그 의료 행위를, 그러니까 의사 같은 의료 행위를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여기 댓글에도 쓰셨는데 간호사가 수술도 대리한다면서요, 지금.
네.
뭐 엉망진창 아니에요? 그러면 의료 체계 자체가?
이미 독자적 의료 행위를 <laughs> 의사 집단이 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하고 있는 거를 합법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의사들은 이 권리를 간호사가 갖는 거 싫고 내 명령하에, 내 지휘하에만 하고 싶어하는 그런 집단 이기주의의 지금 상징인 거잖아요, 지금 이 사안이. 근데 이 가짜뉴스들을 계속 유포하면서 마치 간호사들이 엄청난 걸 요구한 것처럼 <laughs> 호도하는 거는 언론들 다 불태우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 너무 놀랐던 게 제 아는 동생이 응급구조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응급구조사를 하는 동생이 얼마 전에 자신의 SNS에 그런 걸 올린 거예요. 이 간호사법 제정에 반대한다. 그래서 민트초코가 싫은 것처럼 뭐 간호사법 제정도 막 그런 비유하는 웹잡으로 만들어가지고 응급구조사 명의로 내고 있더라고요.
네네, 거기 반대가 있습니다.
저는 네, 언론과 정권이 이 직역 간의 갈등이라고 표현하는 게 실제 본질은 그렇지 않은데 그런 식으로 여론을 호도하고 있고, 또 실제 그 응급구조사의 처우도 아주 불안정한 부분이나 좋지 않은 부분이 많은데 그것을 개선하는 방향이 아니라 마치 간호사들 때문에 그것이 침해당하는 것처럼 이 싸움을 조장하고 있다.
네.
그래서 참 위험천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것도 걱정되네요. 그러니까 처우가 간호사가 나아지면 응급구조사도 나아지겠죠.
그렇죠.
그렇게 연결이 안 되나 봐요, 지금 젊은 세대들이.
실제로 또 이번에 의료법, 그 간호법 같은 경우에는 또 간호조무사와 관련된 부분들도 있는데, 이제 간호사의 지도하에 이 간호조무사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요양기관이나 이런 데서는 좀 관행적으로 단독으로 간호조무사만 이제 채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더 고쳐야 되는 게 국민의 건강에 어떻게 더 해를 끼칠 수가 있다는 건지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젊은 세대들도 걱정입니다, 진짜. 이게 직업 간 경쟁을 해야 될 게 아니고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의 처지가 또 나아지는 방향으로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나는 안 나아지니까 쟤도 나아지지 마. 이런 식의 그 <laughs> 사고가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김태호 선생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넘어갈게요.